턱 부위랑 이런 볼 부위를 해줬을 때 굉장히 리프팅 효과를 많이 받는데, 그래서 와인이나 뭐 맥주 안주로도 먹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 너무너무 시원하다고 다 구매처 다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자취가 십 년 차인데 조금 더 삶의 질을 상승시켜주는 그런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저는 사실 미니멀로 살자고 하는 주의인데 또 계속 보다 보면 어, 뭔가 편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충동적으로 약간 훅 사게 되는 게 좀 있더라고요. 예전에 완전 태블릿 코끼리 그거 있죠. 그러니까 유행하기도 전에 친구가 진짜 한 육 년 전인가 남자친구가 선물해줬다면서 와 이거 진짜 maximalist 아니냐고. 그래서 친구도 진짜 집에 물건 많아진다고 너무 싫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친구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보더니 진짜 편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집에 가가지고 그거 사용해봤는데 아니 웬걸 너무 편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약간은 집에 두기에는 부담스러워서 거부하고는 싶은데 또 삶의 질을 훅 높여버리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한번 소개해봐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충전기들이에요. 제가 진짜 매번 충전하고 다니는 걸 까먹어요. 사실 뭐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정말 안 챙기고 다니는 편이어서 보조 배터리가 있어도 안 쓰겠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번 들고 다니기가 좋아서 진짜 자주 잘 챙기고 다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딱 너저분한 선도 없고 그냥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너무 가볍고 미니 가방에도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여가지고 원하는 기종만 딱 제대로 충전할 수 있어서 확실히 사용감이 너무 있고 그래서 좋아서 추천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거치대 역할을 할 수 있는 이것도 있어가지고 영상 볼 때도 세워두면 좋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말 좀 오래 쓰긴 했는데 진짜 제 삶의 질을 상승시킨 제품이거든요. 요즘 기종들을 보면은 대부분 다 무선 충전이 되는데 이거 제가 무선 충전기 쓰고 나서부터 거의 유선 충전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세워두고 막 보면서 알람 온 것들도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눈높이가 맞아서 바로 페이스타임이 되면서 열리거든요. 화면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사무실이랑 집에다가 둘 다 놓고 쓰고 있거든요. 업무할 때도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맥세이프를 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에요. 그냥 무선 충전되는 기종이면 전부 다 다 사용 가능한 제품인데, 그래서 에어팟이나 이런 것도 충전이 다 됩니다. 저처럼 충전을 잘 안 하고 다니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되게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즘에 약간 제가 좀 자주 보는 채널인데 어, 요즘에 브라이언님 그 청소강 영상 되게 잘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청소 좀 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막 생겨가지고 영상 보고 저도 구매를 했는데 캔음료 디스펜서예요. 냉장고에 넣고 사용하는 건데 우리 왜 편의점에 가면은 음료를 꺼내면은 바로 뒤에 있는 제품들이 딸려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 자동으로 앞으로 밀려 나오니까 뒤에 있는 걸 따로 앞으로 또 옮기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캔음료 같은 거 많이 드시거나 집에서 음료 같은 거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은 가글 제품이에요. 이게 플룸이라는 제품인데 저는 사실 엄청 싸하거나 완전 치약도 완전 독한 그런 치약을 쓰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점심시간이나 중간중간에 이제 이동할 때나 이럴 때 살짝살짝 그냥 입을 약간 헹궈주기만 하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보통은 이렇게 칙칙이를 많이 뿌리시잖아요. 칙칙이보다도 저는 이제 입을 헹궈내고 싶을 때가 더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데 피치 맛이 있는데 이 맛이 정말 이 퍼센트 부족할 때의 그 복숭아 맛이랑 거의 맛이 비슷하거든요. 되게 향기로운 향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껌 씹은 것처럼 기분이 되게 상쾌하면서 좋아집니다. 뿌리는 가글이 좀 더 입안에 건조함을 유발을 해서 구취가 더 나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번 헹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되게 간편하고 또 물도 약간 희석해서 쓰는 제품이어가지고 가글 하면은 더 상쾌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괄사예요. 제가 예전에 괄사에 대한 추천 영상을 찍었었는데 요즘에 이거 잘 쓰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등 마사지 괄사예요. 제가 이제 연초만 되면은 서류를 쓸 일이 진짜 많은데 이제 막 대표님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서류를 썼단 말이죠. 근데 팩에 뭔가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냐고 하니까 갑자기 딱 꺼내시더니 그걸로 막 등 마사지를 막 갑자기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어, 너무 시원한 거예요. 진짜 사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되게 등이 아파서 못 잔 적도 많고 요즘 특히나 허리나 목이 다 아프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는데 이거를 쓰면은 정말 시원해요. 그래서 거기 모이신 분들이랑 이거 한번 다 돌려서 써봤거든요. 근데 다 너무너무 시원하다고 다 구매처 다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이것보다 더 길고 좀 휘어져 있지 않고 일자로 되어 있는 거였는데 좀 저는 이제 날개뼈나 이런 부위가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편이어가지고 좀 휘어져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 샀거든요. 제 생각에는 휘어져 있지 않는 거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날 이후로 이거 구매해가지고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좀 결린다, 좀 뭔가 허리가 뭔가 많이 잔 날 이런 날 되게 결린다고 생각할 때 이 괄사를 꼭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뭉친 부위가 너무너무 잘 풀리고 스트레칭 할 때 정말 도움이 됩니다. 허리나 등 쪽이 자주 배기시는 분들은 강력 추천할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집할로라는 디바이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이제 디바이스를 최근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면서 좀 많은 디바이스들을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여기 이 집할로는 좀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에다가 되게 가볍고 무선에다가 되게 충전 방식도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볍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해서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사용해가지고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조그맣게 생기면서도 디자인도 이쁘고 그런데 효과가 너무 강력해가지고 놀랬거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진짜 피부 면적에 닿는 그 면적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디바이스 크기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피부면에 다 해줄 수 있는데 저는 특히 턱 부위랑 이런 볼 부위를 해줬을 때 굉장히 리프팅 효과를 많이 봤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늘 말했지만 심부볼이 있는 게 약간 있는 게 고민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턱드림이 이렇게 나게 되면서 제가 거의 디바이스라든지 괄사 같은 제품들을 거의 사용을 못했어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확실히 여기 피부 쪽이 굉장히 처지고 심부볼도 늘어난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던데 제가 이 제품을 받자마자 정말 한 두 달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진짜 꾸준히 정말 사용해봤거든요. 진짜 심부볼에 처진 살들이 굉장히 많이 리프팅이 됐고 없어진 턱선도 조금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걸 직접 사용해보니까 약간은 미세한 전류가 얼굴 쪽에 피부에 닿으면 흐르는 느낌이 드는데 진동하면서 동시에 약간 강한 전류가 딱 흐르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나노 전류가 흐르고 있고 더 생기 있고 건강한 피부 개선을 하는 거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느꼈던 그 미세 전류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수축되고 이완되는 그런 자극을 통해서 즉각적인 이제 피부에 대한 그 리프팅 효과랑 피부 조임을 발생시킨다고 하거든요. 이제 사용하면서 사 주 동안은 얼굴 전체에 대한 윤광 리프팅이 되고 스킨이 약간 brightening 효과도 있고, 그래서 이제 후에 이제 육 주 정도 사용을 하면은 리프팅 개선이 되고 잔주름이나 뭐 피부결이나 뭐 이런 게 개선이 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 뭐 근데 저는 사실 이런 디바이스에 대한 불신이 되게 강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았었던 사람인데 그냥 피부과에서 시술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에 워낙에 제 주변에서 디바이스에 대한 관심이 높고 근데 정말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디바이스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저는 이 디바이스가 진짜 다른 디바이스보다도 이렇게 조그만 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손이 가고 이러니까 진짜 완전 강추드리고 있거든요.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효과가 더, 더 만땅인 느낌이에요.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세수하고 깨끗해진 피부에 구매하면 증정받는 일렉트릭 콤플렉스 젤을 충분히 얼굴에 도포해주세요. 발라주세요. 옆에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되거든요. 이렇게 진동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그냥 바로 얼굴 갖다 대고 사용하면 되는데 리프팅과 수분 증진을 원하는 부위에 작동시켜주면 됩니다. 몇 초마다 진동이 오는데 쓱 쓸어주다가 진동이 오면 또 부위를 옮겨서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보통 디바이스 사용하면은 어, 내 피부에 조금 약간 자극이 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팔 안쪽에다가 이 디바이스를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거든요. 저도 이제 화장품이나 이런 테스트를 할 때 팔 안쪽이나 연한 살에다가 테스트를 해보고 자극이 많이 없다라고 느끼면은 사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디바이스에 비해서 되게 미세한 전류가 흘렀기 때문에 그렇게 따끔따끔 거린다는 느낌 외에는 자극이 굉장히 없는 편에 속했거든요. 그냥 진짜 적응되면은 엄청 아프지도 않고 적당했습니다. 집할로는 이렇게 어플이 있는데 제가 어플로 사용해보니까 정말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진짜 처음에 제가 사용하기에 너무 도와, 좋았던 점인데 처음에 사용할 때 이제 몇 분을 사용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이게 어느 부위에 사용해야 되지? 이러면서 잘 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여기 어플에 있는 이 언니가 영상에서 너무 설명을 잘해줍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일 번 영상이 마음에 들었거든요. 영상을 보면은 리프팅 할 수 있는 그런 부위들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같이 뭔가 관리를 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면서 늘 쭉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지금 뭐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침대에서도 하고 티비 보면서도 그냥 계속 이용을 하는 편인데 처음에 사용할 때는 이 어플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게 진짜 간편하게 작은 사이즈인 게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뭐 여행 갈 때 들고 가기에도 너무 편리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충전도 오 핀으로 이렇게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니까 주변에 이 제품을 선물하기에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할로가 좀 유명한 게 해외 스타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디바이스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제 회사가 영국에 위치해 있는 회사라서 그런지 사용 후기가 다 그런 해외 스타들이야. 되게 클래스가 달라. 완전 글로벌한 거죠. 기네스 펠트로, 제니퍼 애니스톤, 마고 로비, 킴 카다시안 이런 분들이 사용한 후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또 외국 분들은 되게 스킨도 얇고 이러니까 되게 안티에이징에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제품을 다 사용하고 나면 항상 마스크팩이라든지 진정 젤 수분 크림 같은 거를 피부에 올려줘요. 이런 디바이스를 사용할 때는 약간의 자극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하는 루틴입니다. 이렇게 진정 팩들을 다 해주고 이렇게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 피부 물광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그 다음날 오후까지도 피부가 건조함이 거의 없이 완전 자연 물광이 나거든요. 제가 최근에 프로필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 포토그래퍼 작가님이 아, 피부 너무 좋다고, 너무 물광이 지금 막 흐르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이전에 제가 영상 올들 많이 아시겠지만 어, 제가 피부 관리랑 이런 시술 같은 거에 정말 진심이거든요. 인모드 영상 올리고 나서부터도 계속해서 그런 시술에 관련된 거, 피부과 관련된 그런 후기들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있고 디바이스에도 정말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올려주신 그런 댓글들도 보면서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삼십 대를 넘으면서 이런 디바이스나 이런 것도 또 놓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홈 케어 제품들도 꾸준히 정말 사용하면 효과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꾸준히 또 사용해보고 괜찮은 제품들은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할인 코드도 또 남겨주셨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먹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사과식초를 제가 최근에 많이 먹고 있는데 제가 예전부터 이제 신음료 같은 걸 먹으면서 식단 조절을 주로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꼼부차나 홍초 이런 제품들도 많이 먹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 패션 매거진 같은 거 잡지 보다가 봐, 봤는데 해외 셀럽이나 이런 분들이 되게 하, 사과식초를 많이 먹는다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사과식초가 정말 효능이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여자한테 너무 좋은 효능이 많이 있던데 이제 탄수화물이 지방이 되는 걸 막아가지고 내장 지방이 된다던가 체중 감량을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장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최근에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확실히 식초라서 그런지 되게 시큼한 맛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진짜 많이 넣고 정말 소량의 식초만 넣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뭐 그래서 물 대신 먹어주기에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다음도 마실 거 추천하려고 하는데 혹시 이 티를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꿀맛이 진짜 진하게 나는 그런 티거든요. 요즘 진짜 독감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독감 걸리시는 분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이제 좀 많이 춥고 하니까 집에 오면 티를 마시곤 하는데 이거 제가 진짜 예전에 런던에 여행했을 때 추천받아가지고 여행 갔다가 사온 제품인데 이게 캐모마일이랑 허니랑 바닐라가 들어가 있는데 진짜 꿀을 엄청 몇 방울 정도 떨어뜨린 그런 맛이 나거든요. 제가 영국에서 먹었을 때 이 아마드티 이 브랜드를 더 정말 잘 먹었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요즘에 입이 정말 심심할 때 먹는 과자인데 제가 요즘 운동을 진짜 많이 하는 편이라서 이제 과자를 평소에 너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운동 갔다가 이 과자를 먹으려고 하니까 아 약간 운동한 거 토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비마트에 팔길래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단백질 과자라고 하길래 구매를 했는데 또 이게 맛있더라고요. 약간 담백한 맛이 나는데 보통 과자는 튀기는 편인데 이거는 구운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좀 담백한 맛이 나니까 다음 버전의 과자들이 더 안 땡기더라고요. 원래 약간 단 과자 먹으면 짠 과자 먹고 싶고 짠 과자 먹으면 또 단 과자 먹고 싶어서 진짜 저는 과자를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담백한 맛이라서 나서 또 다른 과자가 땡긴다든지 이런 게 없어서 저는 이거 약간 입가심으로 먹기에 너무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와인이나 뭐 맥주 안주로도 먹으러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너무 맛있어가지고 쿠팡에서 대량으로 구매해가지고 쟁여서 먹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삶의 질을 좀 상, 상승시켜줄 수 있는 뭐 집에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을 추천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그런 제품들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고 또 제가 다양한 그런 제품들 사용해보고 또 추천할 제품들 있으면 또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궁금한 점도 댓글로 달아주시고 좋아요 꼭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